하루 십 분 무릎을 살리는 습관 세 가지. 무릎 아프신 분들 이 세 가지만 따라하세요. 무릎 연골은 한 번 닳으면 재생 안 됩니다. 그래서 근육을 키워야 해요. 지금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세 가지 동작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앉아서 다리 들기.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들어 올립니다. 발끝은 하늘로 당기고 오 초 버티기. 양쪽 각각 열 번씩 허벅지 근육을 강화해서 무릎을 보호합니다. 두 번째, 벽 잡고 까치발 들기. 벽에 손 대고 발 뒤꿈치 천천히 들어 올리기. 삼 초 올리고 삼 초 내리기. 열다섯 번 반복해주세요. 종아리 근육이 무릎 충격을 흡수해줍니다. 세 번째, 미니 스쿼트. 어깨 너비로 서서 무릎 살짝만 굽히기. 무릎이 발끝 안 넘어가게 오 초 버티고 일어나기. 열 번 반복해주세요. 무릎 주변 모든 근육을 강화합니다. 하루 십 분, 삼 개월만 하세요. 계단 오를 때 무릎 소리 사라집니다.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매일 건강 지키세요. 당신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. 하루 건강지식.